눅눅한 김 버릴까 말까 고민이신가요? 맛나요리가 그 고민을 한 방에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함께해요 맛나요리입니다. 오늘은 눅눅한 김, 오래된 김 맛있게 요리하는 꿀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셔서 꿀팁 받아가세요. 먼저 눅눅한 김을 5장을 이런 볼에다가 넣어주세요. 이 김은 제가 눅눅한 김을 두 가지 방법으로 이제 보여드릴 건데요. 먼저 첫 번째 방법은 눅진한 김을 우리가 잘 안 먹게 되잖아요. 물을 6큰술 넣어줍니다. 넣어서 김을 풀어지게끔 할 거예요. 이렇게 물을 쫙 흡수하고 있지요. 이렇게 촉촉하게 이렇게 되어져요. 청양고추를 2개를 다져서 넣어주겠습니다. 혹시 매콤한 거를 싫어하시면 안 넣어도 됩니다. 고운 소금을 2분의 1 작은술 넣어줘요. 그리고 참기름을 1 작은술 넣어줘요. 그리고 청주를 1 작은술 넣어줘요. 그리고 계란을 넣어줄 건데요. 제가 좀 계란이 초란인데 너무 좀 작아요. 작기 때문에 계란을 5개를 넣어줄게요. 조금 계란이 큰 거는 한 3개 정도 넣어주셔도 됩니다. 이제 풀어줘요. 풀어주는데 포크로 풀어주면 좋아요. 그리고 여기다가 전분을 2큰술만 넣어줘요. 또 특별하게 뭐 반찬이 없고 막 입맛이 없을 때 이거 하면은 계란 넣고 그냥 김을 물에다 충분히 불려서 이거 부쳐주면은 정말 아이들도 그렇고 너무너무 잘 먹어요. 네, 이렇게 해서 이제 부치고요. 또 제가 또 한 가지 방법을 또 보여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끝까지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김은 위암을 예방하고 치매를 예방하고 기억력을 개선해줘요. 그리고 눈을 보호해줘요. 베타카로틴이 풍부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항산화 작용을 하기 때문에 면역력을 강화시켜주고 다이어트에 좋고요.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줍니다. 불을 켜주고요. 식용유를 부어주고요. 프라이팬을 예열을 해준 다음에 불을 중불, 제가 쓰는 인덕션으로는 4단에다가 놓았습니다. 이렇게 한 큰술씩.
이번에는 이거를 그냥 한꺼번에 다 넣어서 계란말이처럼 해줘도 돼요. 이거는 이제 필요하신 대로 또 여러분들이 또 응용하셔서 하면 됩니다. 네, 그래서 눅눅한 김을 또 버리지 말고 또 이렇게 요리를 다양하게 하시면 좋고요. 이제 요거는 요대로 이제 두고요. 제가 또 한 가지 방법 더 보여드린다 했잖아요. 네, 그것도 이제 전인데요. 또 새로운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계란을 볼에다가 넣어서 저는 계란을 2개를 풀었어요. 왜냐하면 초란이라서 좀 작아서. 요것도 포크로 이렇게 계란을 풀어주세요. 참기름을 1작은술을 넣어줘요. 소금을 한 꼬집만 넣어주세요. 한 꼬집을 넣어서 소금을 하고 계란에 잘 풀어질 수 있도록, 그리고 참기름도 잘 섞일 수 있도록 이렇게 잘 풀어주세요. 청양고추를, 이거는 선택사항이에요. 필수는 아닙니다. 청양고추를 한 개를 다져서 넣어줘요. 이렇게 넣어주고요. 김전을 할 때는 제가 김을 5장을 준비를 했는데요. 요거는 이제 파래김이긴 한데 김이 좀 얇기는 하지만 이렇게 반을 잘라줘요. 그리고 요거를 이렇게 해서 3등분 해주면 돼요. 이렇게. 이제 김을 계란을 입혀서 바로 이제 구워주면 돼요. 프라이팬에 불을 켜주고요. 이거를 예열을 한 다음에 불을 4단에다가 한 중약불로 하면서 구워주면 돼요. 김이 좀 얇을 경우에는 한 2장 정도 하셔도 괜찮아요. 한 장으로 하기보다는. 네, 그래서 저는 김이 조금 얇아서 2장을 이렇게 겹쳐서 해줄게요. 네, 이렇게 해서 김전 하는 거를 지금 이제 두 가지 방법을 보여드렸는데요. 네, 여기에서 이제 마무리를 하고요. 네, 오늘 김전을 두 가지 방법을 보여드렸는데요. 그냥 김을 잘라서 요렇게 한 거와, 그리고 김을 물에다 불려서 요렇게 한 거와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김을 그냥 사각으로 잘라서 계란물에다가 입혀서 그냥 한 걸 먼저 먹어볼게요.
쫄깃쫄깃하니 너무 맛있어요. 맛은 김밥 먹는 느낌이에요. 왜냐하면 제가 참기름을 이렇게 넣어가지고 부었기 때문에 참기름 향이 고소하면서 입안에서 참기름이 춤을 추네요. 네, 너무 맛있어요. 그리고 김을 풀어서 한 걸 먹어볼게요. 이거는 김을 물에다 풀어서 불려서 한 거기 때문에 좀 부드러워요. 부드럽고 촉촉해요. 맛있어요, 맛있어. 그러니까 느낌이 약간 다른데요. 김을 사각으로다가 잘라서 한 거는 쫄깃쫄깃한 맛이 있어요. 조금 쫀득쫀득해요. 그리고 김을 풀어서 한 걸 다시 한번 먹어볼게요. 이거는 조금 촉촉해요. 조금 부드러워요. 조금. 별 차이는 없는데 식감이 조금 달라요. 맛은 두 개 다 정말 맛있어요. 제가 이제 김전을 하면서 스쳐가는 생각이 이거 김말이를 해도 되겠다 싶어서 또 말이를 해봤거든요. 말이를 했는데 먹어볼게요. 역시 김말이는 김말이 맛이에요. <laughs> 계란말이 맛이에요. 네, 한 끼 식사로도 너무 좋을 것 같고, 또 이게 김이 영양분이 풍부하잖아요. 거기다 또한 계란이 들어가서 단백질이 풍부하기 때문에 또 다이어트 하는 데에도 좋을 것 같고, 또 영양 공급을 해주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김, 묵은 김, 눅눅해진 김 버리지 마시고 오늘 이 요리를 참고하셔서 맛나게 한번 요리를 해보세요. 정말 맛있어요. 오늘 김을 가지고 김전 두 가지를 해보았는데요. 오늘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신 함께해요 맛나요리 가족 여러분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